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메이저 증권사 투자전략 팀장 출신으로 그동안의 많은 이런 경험들 그리고 이런 노하우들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 도움을 드리기 위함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코로나다 그리고 전쟁이다 이런 이슈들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굉장히 힘든 장세다, 자 이런 소식이 많이 들려서 저도 한편으로는 걱정이 됐었고 이 영상 제 지인들이 본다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제가 해왔었던 이런 실수들 반복하시지 말라라는 이런 목표로 제작하고 있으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 감사 댓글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7월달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었던 이 추천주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이 8월달 선물 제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7월달 선물 추천주 이 모아데이터 매수 단가 2,450원에 진행을 해서 안전하게 195% 수익 전량 수익 매도 하셨죠. 저 또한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 매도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럼 우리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이 8월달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8월달 선물은 저희가 이런 거래량 그리고 세력 매집 정황을 포착할 수 있는 이 OBB 선까지 지속적으로 확인을 하면서 무려 4개월 동안 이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입니다. 이제 이 매집이 완성되어가는 부분까지 완벽하게 검토를 한 종목으로 이번 8월 목표 수익률은 최소 150에서 200%까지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8월 무료 추천주 신청하는 방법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310-8600, 010-8310-8600으로 종목이라고 간단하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종목명 그리고 이 매수 단가, 마지막으로 이 비중과 목표 수익률까지 정확하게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월달 195% 수익률 놓치신 분들 8월달은 꼭 수익 놓치지 마시고 안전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이런 모든 정보는 저희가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니까 우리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단기적으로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는 부분 꼭 챙겨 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무료 추천주 관련해서는 모든 분들 다 챙겨 가셨으리라 생각을 하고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디어 여러분들 덕분에 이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요, 이 주식 AI 프로그램 무료 나눔을 해드리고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직접 개발에 성공을 해서 사용 중인 주식 AI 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요즘 이런 프로그램들 일개 이런 리딩 회사들에서 이 돈을 주고 파는 곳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여러분들 절대 이런 거 돈 주고 사실 필요 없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 세팅값만 맞춰놓으면 정말 간단한 건데 이런 걸 무슨 돈 주고 사고 팔고 절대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7월 달에 저희가 실제 일별 수익 화면이고요. 밑에 보시면 실제 수익 화면까지 있습니다.
법적 근거가 있는 실제 수익 자료입니다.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 우리 여러분들 다들 바쁘실 텐데 이런 시간에 관계없이 조건 검색 세팅을 완료해 놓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검색이 되고 매매가 됩니다. 자, 하루에 기본적으로 5에서 10%가량 수익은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 여러분들 5에서 10%를 절대 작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복리식으로 하루하루 이렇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힘들게 우리 여러분들이 종목 매매 하시려고 분석하시고 하실 필요 없이 간단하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으십니다. 이번에 저희가 이 구독자분들 감사 이벤트로 8월달 딱 한 달간만 8,000분에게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받아보고 싶다, 나도 한번 받아서 매일매일 꾸준하게 이 수익 챙겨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간단하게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310-8600, 010-8310-8600으로 8월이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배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팅값 다 완료되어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설치하시고 우리 여러분들 하루에서 이틀 정도 수익 검증 한번 해보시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이 구독자분들도 많이 늘었고 이벤트를 해야겠다 싶었는데 마침 이런 주식 매매 프로그램을 금전적으로 주고받고 한다라는 소식을 듣고 절대 그런 유혹 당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위 상단의 번호는 제 개인 번호이기 때문에 늦은 밤이나 또는 새벽 관계없이 이렇게 8월 제가 알아볼 수 있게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 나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구독자 이벤트는 모든 분들이 신청하셨다라고 생각하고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LB 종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에서 이 리보세라닙 그리고 나노코박스가 가장 중요한 재료가 되겠죠. 이 리보세라닙 기술 수출은 없다, 끝까지 직접 개발하겠다. 이 말이 어떤 말이냐? 이 리보세라닙이 최근에 이 리보세라닙이 글로벌 임상, 이 간암 그리고 선양 난선암 이미 성공을 했죠. 자, 이에 따라서 언제 본격적으로 승인이 떨어지고 허가가 떨어지고 시판이 될 수 있냐. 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텐데 지금 HLB 입장에서는 이 리보세라닙 기술 수출은 없다, 자, 이렇게 못 박은 게 최근에 이 FDA 가속 승인 절차를 이용해서 이상 결과만으로 승인을 신청할 예정이죠. 더군다나 이 선양낭성암은 지금까지는 이 방사선 치료와 수술 외에는 아직까지 표준 치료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리보세라닙 허가를 받게 되면 이 계열 내에서는 최초 신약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이렇게 유의미한 결과치를 내고 있고 이걸 기술 수출은 없다라는 건 최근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대형 제약사들도 이런 신약 물질 개발 시에 높은 금액의 이 기술 수출을 목표를 두기 때문에 아직까지 자력으로 정말로 이 글로벌적인 신약 개발에 성공한 제약사가 없습니다. 지금 에이치엘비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거고, 이 에이치엘비 이렇게 지금 자력으로 신약 개발에 성공을 할 시에는 당연히 이 천문학적인 매출 그리고 세계적인 위상까지 따라올 수 있겠죠. 지금 에이치엘비는 이렇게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이 나노코박스, 드디어 이 임상 3상 연구 완료가 되죠. 제가 미국 의학 논문 사전 공개 사이트에 게재됐던 이 임상 3상 논문까지 다 뜯어봤고 어떤 결과치를 내고 있는지 제가 짧게 이 팩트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나노코박스 임상 3상 논문 내용이 임상 3상에 이번에 13,000명 이상이 백신군 혈청 전환율이 100%였다. 이에 따라서 미국 FDA 지침에 충족한 상황이고 임상 2상 때는 99.2% 정도 되었었다. 2상 접종 후에는 290일, 3상 접종 후에는 180일 경과 시점까지 추적 관찰을 한 내용이고, 최근에 이 델타 변이가 계속해서 이렇게 유행했음에도 중증 그리고 사망 위험률이 무려 93% 이상이 감소를 했다. 자, 이 말은 부작용 또한 거의 없다라는 말이 되겠죠. 자, 이처럼 우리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을 이 나노코박스 승인이 이제 정말 코앞으로 왔다. 자, 최근에 이 SK바이오사이언스 국내에서 허가를 받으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하지만 지금 에이치엘비 나노코박스는 국내가 아니라 미국 그리고 전 세계에서 승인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당연히 국내에도 승인이 이루어지겠죠. 이 말은 SK바이오사이언스의 국내 승인만으로 이러한 상승폭을 보였던 거, 에이치엘비는 2배, 3배, 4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우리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미국 쪽 전 세계적으로 승인을 받아야 되고, 지금 나노코박스 뿐만 아니라 이 리보세라닙 신약 쪽에서 허가 신청을 해야겠죠. 이런 허가를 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 대규모의 비용 필요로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몇 년간 이 에이치엘비 그룹에서 최근에 몇 년간 이 에이치엘비 그룹주들 일제히 이 실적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돈이 많이 필요했으니까 그랬던 건데, 그럼 앞으로의 이 비용 어떻게 충당할 거냐?
그것 때문에 HLB그룹에서 최근에 굉장히 많은 이 M&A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열사들이 연속적인 이런 적자를 기록하면서 일명 재무 리스크가 있었죠. 이거를 이런 인수 매각을 통해서 반전을 꾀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건실한 회사들이었죠. 이 체외 진단 의료기기 전문업체였던 이런 에임 그리고 FA 이런 기업들 인수를 하면서 시너지 효과까지 내고 당연히 실적 개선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준 모습이죠. 이제 남은 건 HLB그룹 앞으로 정말 이제 글로벌적인 대형 제약사로 가기 위해서는 미국의 자회사가 있죠. 이 엘레바를 통해서 가속 승인 신청을 할 텐데, 자, 이쪽에는 당연히 신약에 대한 이런 승인 그리고 허가, 생산 수출을 위해서는 이쪽에 필요한 이 자금이 엄청나게 필요하겠죠. 앞으로 이 자금 어떻게 충당을 할 거냐? 최근에 우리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트렌드화되고 있는 게 뭐죠? 바로 이 무상증자죠. 이 무상증자 트렌드화 시킨 게 바로 이 HLB 자회사 노터스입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유례 없었던 1대8 비율의 무상증자 진행을 하면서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었죠. 지금 이 계열사 노터스뿐만 아니라 HLB그룹 계열사 안에서도 당연히 지금 추가적인 무상증자 나올 수 있다는 점 굉장히 높습니다. 자, 제가 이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려면 이 그룹의 이 기업의 자본잉여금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HLB 그룹주들 자본잉여금은 충분한 상황이고, 이에 따라 계열사들 한 곳 두 곳이 아니라 쭉쭉 이어가면서 추가적인 이 무상증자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노터스의 경우처럼 1대8 이런 비율로 진행하는 건 아니겠지만 이 무상증자라는 이슈가 주식시장에서 얼마나 큰 이슈를 가지고 올 수 있고 주가 상승이 나오는지는 우리 여러분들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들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지금 HLB 그룹은 이 나노코박스 임상 3상이 성공적인 마무리와 함께 앞으로 이 승인 코앞으로 다가왔다. 그리고 리보세라닙 역시 글로벌적인 임상 3상을 성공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신약 허가가 떨어지면은 이에 따른 앞으로 매출이 정말 천문학적으로 나올 거다. 하지만 이 모든 걸 실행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이 무상증자는 필수로 필요한데, 앞으로 어떤 시기에 어떤 일정에 맞게 진행을 할 거고 미리 이 정보를 수집해서 진입하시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더군다나 2019년에 무려 800% 이상이 폭등한 적이 있었죠. 자, 이런 끼가 있는 종목이니 앞으로가 훨씬 기대해볼 만하다. 그리고 지금의 주가 자체가 굉장히 하락세 패턴의 저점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이 방향성들 그리고 이 HLB 관련된 이 정보들을 정확하게 팩트체크만 하신다면 지금 자리가 저점에서부터 충분히 이 수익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다라는 겁니다. 물론 예전처럼 800%까지의 폭등 기대는 안 하지만 이번 7월 안에 200에서 300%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입니다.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게 아니라 최근 주식장 자체가 어때요? 이 주도 테마들 하루가 다르게 바뀌어가고 있고, 이 테마들 안에서도 이 대장주들 실시간으로 바뀌는 순환매 굉장히 빠른 장이죠. 자, 이런 장에서는 우리 여러분들 예전처럼 중장기적으로 가지고 가겠다, 자, 이런 관점은 버리셔야 됩니다. 무조건적으로 단기 그리고 스윙 관점으로 사고 팔고 반복적으로 하시는 게 앞으로의 이 수익 극대화시키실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거겠죠. 자, 이번 7월에 당연히 이런 변동성을 주면서 갈 거예요. 우리가 노려야 될 건 이런 단기적인 급등 포인트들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면서 7월 안에 수익 챙겨가실 거 챙겨가셔야 된다라는 거겠죠. 그렇다면 이러한 단기적인 급등 포인트들 어떻게 잡아야 되냐? 당연히 이런 부분은 실시간 수급 동향, 그리고 이 주도 테마들 옮겨가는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증권가 정보들, 그리고 외신 속보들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이런 것들 하나하나 체크해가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건데, 우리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당연히 이 대다수 분들이 본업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굉장히 힘드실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영상 촬영하고 이런 부분 여러분들에게 도움 드리려고 하는 부분이고, 우리 여러분들 지금 주식시장에서 넋놓고 계시면 안 됩니다. 뭐 HLB 그룹주들 지금 좋은 주식이니 사놓으면 올라가겠지, 이런 관점은 버리셔야 한다는 거예요. 자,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결국에 이 매도를 해야 자기 돈이 되는 거예요. 자, 가지고만 계신다고 절대로 돈 벌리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의 대응이 어렵다. 물론 좋은 주식인 것 같은데 언제 팔아야 할지, 언제 신규 진입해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정리해 놓은 이 나노코박스, 그리고 리보세라닙의 3상 논문 정리, 그리고 이 승인 일정에 대한 중요한 정보들, 그리고 말씀드렸었던 이 HLB 그룹주의 이 무상증자 관련된 이 대외비 내용 미공개 정보들, 이 정리된 자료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이 소중한 자산 투자하시는 거잖아요. 이거 지키셔야죠. 그냥 세월아 네월아 기다리기만 하신다고 절대로 이 수익이 따라오는 게 아닙니다. 자, 조금의 이 노력이라도 하셔야 수익이 따라오는 거겠죠. 말씀드린 이 자료 받아보고 싶다, 자, 실시간 대응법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310-8600, 010-8310-8600으로 HLB 또는 영어로 HLB 이렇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만 간단하게 이렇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미공개 자료들 그리고 이를 토대로 한 앞으로의 이 매매 전략까지 정확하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정보를 토대로 한 앞으로의 대응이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이 계좌를 바꿔줄 겁니다. 아직 늦은 게 아닙니다. 위 상단에 010-8310-8600, 010-8310-8600으로 HLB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도움 드린다 라고 말씀드리면 돈 드는 거 아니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일절 금전 요구 없습니다. 다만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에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도 이렇게 좋은 영상 촬영하고 좋은 주식 채널 키우는 게 목적이고, 우리 여러분들은 저 이용하셔서 앞으로의 이 수익 꼭 챙겨 가실 수 있는 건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